아따, 여러분들 내가 영상을 끝나고 보니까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내가 구걸 복걸해야 되는데 그 짓을 안 해버렸네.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야 돼. 알았죠? 그래야 내가 이런 비츠로테크 이런 거 무료 추천주로 다 잡아주지. 알았죠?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 됩니다. 자, 영상 시작할게요. 자, 와이씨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와이씨켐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폭등을 시킬 거야. 이거 아직 많이 온 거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러잖아. 대원전선 무슨 테마주다 이러면서 간이 많이 떨어질 거네 그러는데 폭등해버리잖아요. 자, 와이씨켐도 이거 폭등할 거야. 아직 한 번밖에 안 올라왔어. 이거 일 차 상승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세력이 완벽하게 여기를 지지하고 튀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완벽하게 해주잖아요. 갈 일밖에 안 남았어. 어, 어떻게 가느냐의 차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이런 와이씨켐은 이유브이 저 포토레지스트용 린스하죠. 어, 이유브이랑 엮여있는 기업이에요. 자, 여러분들 와이씨켐 내가 오월 삼일날 디에스 오리지널 시그니처 와이씨켐 어? 한두 개가 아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자, 와이씨켐 앞으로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세요. 놀라 자빠질 겁니다. 어? 자, 지금도 나는 유료 추천주 나갈 수 있다니까. 자, 그런데 이 와이씨켐 내가 언제 추천했다? 만 천팔백 원에 추천했어. 지금 삼만 삼천 원일 뿐이야. 자, 나는 대박주를 딱 뽑고 추천드리면 지금 보세요. 내가 추천드릴 때는 고작 만 천 원, 만 삼천 원이었을 뿐이야. 지금 삼만 원이야. 아직, 아직 세 배밖에 안 갔기 때문에 이건 더 갈 겁니다. 어? 여러분들 봐봐. 내가 텔레그램에서 같이 해주잖아? 그럼 폭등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어, 문자 보내면 돼요. 이제 링크를 남겨주진 않을 거야. 어, 하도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많아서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졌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문자를 보내셔야 돼요. 알파벳 T 어, 보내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와이씨켐은 오늘도 어, 오늘도 해줬어. 오늘도 계속 해주잖아. 어. 자, 와이씨켐을 제가 정말 오래 봤고 정말 정말 이런 종목은 안 갈 수가 없는 완벽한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오늘 오월 팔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 비츠로테크. 자, 지금 비츠로테크 어때요?
자, 비츠로테크 어때? 이거 상한가 갈 거야. 자, 브이아이 걸렸네. 자, 여러분들 브이아이 걸렸어. 자, 비츠로 전기 디에스 전기 시그니처 포함 비츠로테크를 내가 딱 무료 추천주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아 꽝꽝꽝꽝꽝꽝 드리니까, 아 이거 내 거, 내 거 아닌데, 내 거 다, 아따 이거 내가 말려버렸어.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잖아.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올려야 되는, 봐봐. 원 뚜두두두두 투 뚜두두두두두두 그 다음에 한 번에 와버리잖아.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 오면 이런 거를 같이 어 하는 거야. 비츠로테크 내가 이미 다 추천드린 거야. 어제 어? 어제 추천드렸다고. 이거 상한가 가볼 거야. 어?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시간이라는 게 있어. 언제 올라가는지의 시간이 있어. 여러분 와이씨켐, 아따 그럼 비츠로테크는 올라가는데 와이씨켐 안 올라갑니까? 어, 두식님 그러는데 봐봐. 와이씨켐은 상한가가 지금 몇 번 나왔어? 지금 몇 번이나 이 폭등이 나왔어. 여러분 이 폭등이 조금 있으면 또 나와. 오늘이 아닐 뿐이라고 해서 이게 안 좋은 종목이냐? 아니라는 거야. 나는 그냥 단지 오늘 비츠로테크가 칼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었을 뿐이고, 자, 비츠로테크를 추천드렸지만 어 오늘 이유까지 다 말씀드렸잖아. 비츠로테크 왜 그래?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사와 일조 규모 발전기 시장 선도에 주목한다. 이런 소식이 모멘텀으로 나왔고, 자, 이뿐만 아니라 위로 가보면, 자, 비츠로빔! 비츠로테크 아니야? 어? 자, 여기 봐봐. 뭐라고 또 나와 있냐면, 오늘 이런 소식이 나오잖아. 모멘텀이 붙은 회사잖아. 모멘텀이 붙냐 안 붙냐에 따라 그날 돼. 와이씨켐 아직 모멘텀 붙었어요? 안 붙었으니까 지금 약간 그냥 쉬어가는 거야. 자, 북미 일 위 발전기 기업 제너락의 전압기 직수출한대. 이런 소식이 떴는데 안 올라가고 배겨요? 내가 이거를 오늘 있잖아. 딱 상한가 선을 그어놨어. 어? 상한가 선을 딱 그어두니까 여기에 있네. <laughs> 아, <laughs> 상한가 선을 그어두니까 여기에 있어. 어, 그러니까 아직 더 가야 돼. 어? 이런 거를 나랑 텔레그램에서 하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아직도 내 텔레그램에 안 들어왔어. 문제가 있는 거야, 문제가. 자, 와이씨켐, 오늘은 와이씨켐이랑 자, 선익시스템이랑 대한전선 세 개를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자, 와이씨켐은 그냥 둬.
자, 이번 주봉 내가 보자 그랬죠. 이번 주봉. 어, 이거 보면 돼. 자, 그리고 대원전선이랑 대한전선을 내가 약간 묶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의 월봉만 보자 그랬어. 이거보다 더 큰 월봉이 설 수 있다고. 자, 뭐라 그랬습니까? 이만한 게 여기까지 매물 소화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큰 게 설 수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대원전선 한 달 오월봉을 보자 그랬죠. 내가 텔레그램에 말씀 다 드렸지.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까지 말해줬어. 오월봉 딱 그것만 봅시다. 뭐야, 대한전선 대원전선 함께 가니까 오월봉만 보자 그랬어. 자, 왜 그러냐면 여기까지 매물을 소화했는데 이게 왜 안 튀어? 자, 여기까지 소화가 끝났단 말이야. 그럼 이게 시세봉이야. 더 간다니까요, 이런 게. 얼마나 갈지 몰라. 어? 여러분들 봐봐. 대한전선 내가 그랬죠. 월봉 하나만 보자 그랬는데 월봉이 너무 작아. 보이지도 않아. 자, 주봉 볼게. 내가 그래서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을까? 대한전선은 주봉 오일선만 깨지 않고 한번 흐름을 따라가 보자 그랬어! 에? 맞아, 아니야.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소화가 끝났어. 그 다음에 한 주 매물 소화, 또 여기까지 소화가 끝났어. 매물 소화 나올 수도 있고 터질 수도 있어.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하루하루 뭐 가니 안 가니 해서 자기의 시간이 올 때를 기다리면 됩니다. 내가 그랬죠. 어제 종가 여기까지 마감하면서 여기까지 매물 소화 끝났고 지금 눈치 보기야. 이러다가 확 또 장대양봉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덜덜 말어. 어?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덜덜 마라. 그리고 내가 최근에 찍어드린 거 에프에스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내가 오늘은 선익 시스템을 말해줄 거야. 자, 선익 시스템은 오엘이디 증착기를 지금 최초로 지금 만들어갖고 공급을 해요. 어, boe. 엄청난 재료가 사실 붙었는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지. 어, 예전에 가온전선이랑 똑같다 그랬죠. 이 상한가 나오고 여기 기준으로 두 배 막 가버린다고. 이거 막 십이만 원 갈 것 같아요, 나는. 어, 목표가를 다 말해줄까? 어. 자, 그런데 가던 도중에 많이 갔으니까 위에서 좀 쉬어주고. 왜 경고 먹잖아. 계속 올라가면. 그러면서 오일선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서 지지하고 있다가 뻥 터지는데 이거를 못 기다리면 안 된다고. 선익 시스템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주봉이 지금 오일선하고 멀어졌으니까 조금 기다릴 뿐입니다. 좀 더 올라가 봤자 어차피 천천히 가. 왜 그러냐면 한 번에 큰 봉이 나오면 천천히 갈 수밖에 없어. 대원전선 봐봐. 한 번에 큰 봉이 나왔죠. 그 다음에 올라도 천천히, 이건 별로 안 천천히 갔지만 내가 보기엔 천천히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러다 또 터지잖아. 여기까지 봐야 된다고 최소한. 어. 자, 여러분들 비츠로테크 봐봐. 지금 난리 났어.
십육 퍼센트 떴습니다. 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와갖고 나와 함께 비츠로테크를 여러분들이, 자, 내가 뭐라 그랬어? 어? 자, 디에스 전기 시그니처에 포함됐으니 비츠로테크가 이제는 무료 추천주로 나왔으니 어, 꽝꽝꽝꽝 올라갈 것이다 그랬잖아. 어, 이미 우리 유료 추천주는 팔월 천 원에 다 드렸어. 그런데 지금 만 원이 넘으니까 이 위는 우리가 함께 하자고, 우리 무료든 유료든 다 같이 하자고 내가 드린 거야. 비츠로테크. 남들이 모르는 전기 종목 이런 걸 내가 다 알고 있고, 미국의 전압기, 미국의 변압기 이런 거를 추, 출, 수출하는 기업을, 이런 기업들을 아는 경험치를 내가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찌 이 바닥에서 두식이를 따라올 사람이 어찌 있겠어? 어? 정신을 차려야 된다니까, 정신을. 여러분들 피엔씨테크 기억해요. 이런 거 아는 사람 있어? 피엔씨테크도 내가 수익 드린 종목 아니야. 어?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추, 추천해가지고 수익 드린 거 아니야. 이런 거. 비츠로테크도 똑같잖아. 어? 어제 뭐 드렸어? 또 스마트 바이오, 어? 바이오 스마트 이런 거 다 있다고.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나는 안다고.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야. 자, 여러분들 봐봐. 내가 오늘 와이씨켐 팔면 병신 육갑을 떠는 거라 그랬어. 왜? 자, 봐봐. 와이씨켐을 어 이런 거 팔면 병신 육갑이요. 대원전선, 대한전선 팔고 지금 육갑 떨다가 나가리 되는 사람 얼마나 많어. 어? 미친놈들 때문에. 대원전선 봐봐. 이것이, 이것이 테마주든 어쩌든 이렇게 가잖아. 어? 이것이 테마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고. 이런 거 아니라고. 자, 황금주를 파는 건 예의가 아니야. 어? 대한전선도 이 바닥에서 움직이는데 이런 황금주를 파는 건 주식을 하는 예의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 더 말해줄까? 대양전기공업. 이거 안 가면 또 가. 이런 거 상한가가. 대, 대양전기공업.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내가 대양전기공업 여기다 오월 팔일 디에스경제 무료추천주 늦어. 대양전기공업 늦어. 이것도. 어? 내가 수급 보고 바로 딱 해도 늦는다고 이게. 어? 그 대신 지금이라도 사면, 어? 지금이라도 사면 대양전기공업도 가잖아. 안 그래요 여러분들? 대양전기공업도 오늘 상한가 가버리면 얼마냐 이런 걸 찍어봐야 돼. 진짜 갈 것인가. 자, 대양전기공업의 상한가를 내가 얼마인지 한번 보자. 음, 만 구천이백구십 원. 이런 거 찍어놔봐야 돼.
찍었을 때 매물대가 걸려야 돼요. 아니면 만 구천 원이니까 막 매물대가 여기, 여기까지 걸려요. 이거는 쉽지 않아. 이거는 오늘 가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브이아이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아따 이거 갭 뜨면 여기서 팔아야지. 예를 들면 자, 그 이런 전기 들어간 종목들이 계속 오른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다고. 전기가 지금 뭐 이런 그런 게 문제가 아니야. 한전산업. 어, 이거, 이거는 내가 지금 어, 아, 또 한전산업. 사실 한전산업도 내가 옛날에 레전드 때 뽑은 종목이거든요. 언제냐면 내가 이 한전산업 여기서 추천드려갖고 이거 먹, 이거 먹여드렸어. 어? 한전산업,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기술 요거 내가 똑같이 이쯤 추천드려갖고 이거 먹여드리고, 한전 케이피에스 이거는 약간 좀 랠리가 엄청났는데 그때 당시에 이때, 이때였을 거야. 계속 일봉으로 가면 계속 가는 그런 장세였을 거야. 어. 자, 한전 케이피에스. 왜냐면 시가총액이 좀 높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한전산업이나 한전기술보다 왜 안 갔어? 시가총액이 낮잖아. 그래도 이거 계속 갔어. 여러분들 알았어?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익시스템 이런 것들도 어, 내가 이런 황금주를 알려줄 때 잘 갖고 있으라고. 높아졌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룡전기 봐봐. 계속 가잖아. 계속. 이거 내가 만 원에 추천드린 종목이야. 만 원에. 내 텔레그램에 다 있어. 만 원에, 이만 원에. 어제 제룡전기 어제 내가 밤에 이거 올려드렸지. 어. 자, 내가 어제 오늘도 우리 어, 사십오 퍼센트 또 수익. 왜? 사만 칠천 원 또 드렸거든. 자, 어제 있잖아요. 어제 내가 어제 내가 이런 저 변압기 얘기를 좀 해드렸어. 텔레그램에서. 어제가 어 봐봐. 어제 어제거든요, 이게. 자, 내가 이거 제룡전기 이만 원에도 추천을 드렸고 앞으로 가면은 만 육천 원, 만 원에도 추천을 드린 거야. 왜 이거를 계속 추천하고 있겠어? 계속 가잖아. 어? 계속 가불잖아. 근데 왜 자꾸 뭐 높니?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정신을. 여러분들 대한전선 심지어 이건 높지도 않아. 이거 바닥이요, 바닥. 뭐 높아 이것이. 자, 선익 시스템은 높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고 이렇게 지금 타고 나가기 때문에 랠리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겪어나가고 이겨내면 엄청난 여기 기준 대비 두세 배씩 올라버려요. 음. 자, 그런 거야. 자, 그러면 와이씨켐 어떨까? 와이씨켐 똑같아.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다 뚫고 올라서 두세 배 가죠. 그럼 이만 원 대비 사만 원, 육만 원까지 가는 거야. 이거 다 뚫고 올라갔어. 왜? 평생 오르지 못하는 시세를 받고 있는데 두세 배 가겠지. 여기서 끝난다고? 아니지. 멍청이야. 왜 여기서 끝내? 안 끝낸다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 정말 오래 갖고 있었던 대주주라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의 주식 평단은 만 오천 원이야. 여러분들 삼만 원에 팔어? 보통 크게 가는 주식이 막 열 배씩 가버리는데 안 판다고. 어? 여러분도 똑같이 대주주처럼 주식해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어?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내가 왜 와이씨켐, 어? 자, 필옵틱스도 넣을까? 어, 그냥 다 넣어버려? 어? 이것도 이렇게 오잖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아야 어, 여러분들이 정말 주식을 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시세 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돼. 비츠로테크 어떤가? 어? 자, 어떤가? 아직 팔면 안 돼. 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나랑 같이 텔레그램 하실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어, 자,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